김행 여성가족부 장관 후보자가 필리핀의 사례를 들면서 임신 중지에 대한 여성의 기본권을 부정하는 발언이 보도됐습니다. 위험한 반인권적, 반인권적 태도이자 반헌법적 사고입니다. 우리 헌법재판소는 낙태죄에 대해서 이미 헌법 불합치 판단을 내렸습니다. 젠더 얘기를 하는 것은 굉장히 소모적 논쟁이라고도 했습니다. 성별 임금 격차, 경제활동 참여율, 페미사이드 범죄 등 우리 사회의 구조적 성차별에 대한 인식의 부재입니다. 여가부 폐지를 위해 존재하는 기형적 여가부, 그 일을 드라마틱하게 엑시트하겠다는 후보자와 여가부의 조합은 우리 여성과 국민에게 크나큰 불행입니다. 이대로 두면 여가부가 잼버리 사태에서 제 역할을 하지 못했던 것처럼 또 다른, 또 다른 국가적 손실을 초래할 위험이 크고 우리나라의 성평등 발전이 후퇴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김행 후보자는 국회 인사청문회에서 이러한 국민의 우려를 불식시켜야 할 것입니다.